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농자 천하지 대본, 농업이 천하의 근본이라는 뜻으로 지금은 농악놀이를 재현하는 두레 깃발에서나 볼 수 있는 문구가 돼버렸지만 이는 우리가 농업 국가이던 시절에만 내세우던 구호일 수는 없습니다. 실제 선진국으로 불리는 많은 나라들을 보더라도 튼튼한 농업을 기반으로 여타 산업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또 농업 자체가 산업의 중심인 나라들도 여럿이고요. 식량이 주요 자원으로 무기가 될 것이라는 말도 우크라이나 전쟁 등을 거치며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기후위기로 각종 작물의 수급이 불안정해지면서 물가 폭등은 물론 각종 식량의 자급을 당장 걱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의 농업에 대한 인식은 여전히 후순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배고픔이 닥쳐서야 먹고 사는 문제를 고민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도 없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지역 농민들이 기후재난으로 발생하는 농작물에 대한 피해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시사 이슈 오늘에서 들어봅니다. 지역 축제 때면 등장하는 야시장에 대한 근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지역 뉴스 브리핑에서 알아봅니다. 고흥군이 무연고 사망자에 대한 공영 장례와 유품 정리까지 지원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알아봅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맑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전라남도가 국립의대 공모와 관련해 순천시와 순천대 등이 공모 참여 검토 조건으로 내건 2021년 용역 결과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전남 지역 의대 공모를 둘러싸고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정인화 광양시장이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전남 동부권 의과대학 유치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제18회 전국 장애학생체육대회가 역대 최다인 3,828명이 17개 종목에 참가한 가운데 오늘부터 오는 17일까지 전남에서 열립니다. 여수시가 거북선 공원 내 호수 퇴적물 시료를 채취 분석해 전문가 의견을 토대로 수질을 개선하는 사업을 오는 6월까지 마칠 예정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심각한 기후 재난으로 농민들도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지역 농민들 기후 재난으로 발생하는 농작물 피해에 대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는데요. 전국농민회 광주 전남연맹 윤일권 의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기후 재난으로 생긴 농작물 피해 갈수록 지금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2월 달에 이상고온으로 시작해서요. 4월 달에는 오히려 또 저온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또 거기다 요즘에는 또 계속 비가 봄 장마라고 할 정도로 비가 오는 바람에 밭작물, 과수 모든 작물에서 지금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관련해가지고 얼마 전에 농민단체들이 기자회견을 한 것으로 압니다. 어떤 자리였습니까?
예, 이 기후 재난이 지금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우리 정부랄지 지자체 같은 경우는 재난으로 보지 않고 그냥 일상적인 재해로만 이렇게 보는 것 같아서요.
네.
아시다시피 지금 농민들의 1년간 농업소득이 1,000만 원 미만으로 떨어진 지가 이미 오래돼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대책들이 전혀 없다 보면은 농민들은 올 농사를 빚을 내서 빚으로 농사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와서요.
예.
여기에 대한 대책을 마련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진행을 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최근 그 보도를 좀 보면은 마늘이랄지 매실 저온 피해에 대해서 농업재해로 인정을 하고 좀 보상을 하겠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 자체도 지금 제대로 된 보상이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하던데요.
예. 이제 저희들이 이제 잘 알려지지 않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제 마치 보상이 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요. 현재 법상 농업재해 대책법입니다. 농업재해 보상법이 아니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피해가 나면은 여기에 대한 원상복구 차원에서 농약비를 지원해 준다든지 아니면 대신 파종할 수 있는 대파를 지원한다든지 이렇게 하기 때문에 실제 농작물 피해 본 거에 대한 보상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농업재해에 대한 대책이고 이후에 농사를 계속 지을 수 있도록 하는 뭐 자재랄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지원 여기에 지금 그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앞서 기후 재난에 따른 농작물 피해 얘기를 간략하게 좀 소개를 좀 해주셨는데 작목별 좀 구체적인 상황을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좀 시기별로 말씀드리면은 겨울 동안에 워낙 그 비가 자주 오다 보니까요. 오이나 호박 등 시설 작물 같은 경우 딸기도 마찬가지고요. 일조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 수확량이 급감을 해버렸습니다. 품질도 많이 떨어져 버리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농민들 소득이 많이 줄게 돼 있었고요. 그다음에 2월 달에 고온 현상이 오다 보니까 이 과수의 꽃이 빨리 피어버렸습니다. 근데 4월 달에 또 갑자기 저온이 돼버리니까 냉해 피해가 와가지고 우리 지역에는 뭐 매실, 복숭아, 배, 사과 같은 것들이 냉해 피해로 인해서 결실이 많이 떨어진 거죠.
네.
많이 적게 달린 거죠.
아.
그리고 이제 더 심각한 것은 밭작물인데요. 마늘, 양파, 감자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많이 썩어버리고, 그다음에 제대로 이제 열매가 제대로 안에서 만들어지지가 못하고 비가 하도 자주 와버리니까 썩어버리고 병해충이 많이 와버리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작물에서 특히나 이제 뭐 사료작물마저도 논에다가 그 이모작으로 사료작물 심는데요. 비가 너무 자주 와버리니까 생육도 안 되고, 그다음에 지금 이제 수확을 해야 되는데 논이 물러가지고 수확을 못할 정도까지 뭐 다양한 이렇게 작목에서 피해가 지금 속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기후 패턴이 완전히 이전과는 지금 양상이 좀 달라지면서 벌어지는 일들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일조량 부족이랄지 갑자기 더웠다가 또 갑자기 추웠다가 하는.
예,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거의 모든 작물에 지금 피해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제 대책을 좀 마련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대책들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예, 예. 일단은 지금 이것을 재난으로 바라보는 관점이 좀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일상적으로 뭐 여름 되면 장마 오고 또 뭐 가뭄 들고 이건 일상적인 재해로만 바라보기 때문에 전혀 지금 뭐 대책이 안 서고 있는데요.
네.
이것을 이제 기후로 인한 재난으로 인정을 해야 하고요. 그다음에 재난이 발생했으면은 여기에 대한 신속하고 정확한 피해 조사를 해야 되는데, 사실 이것도 이제 현장에서 농민들이 계속 요구를 하다 보니까 좀 때늦게 좀 조사를 지금 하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요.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은발의 오줌 누기식밖에 대책이 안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것들을 근본적으로 이렇게 반복이 안 되게 하려 그러면은 대파 때 지원이랄지 농약 때 지원 이런 게 아니라 소득이 감소한 부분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시급하게 법과 제도를 정비하는 게 좀 시급한 과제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이게 농림축산부가 해야 될 주된 일 가운데 하나 아닌가요?
아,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뭐 수십 년 전부터, 거의 제 기억으로 제가 지금 30년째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한 20년 전부터 재해보상법을 제정해달라고 계속 중앙정부에 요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뭐 선거 때만 잠깐 언급하다가 선거 끝나버리면 또 나몰라라 해버리고 지금까지 계속 반복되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의장님께서 서두에 말씀하신 것처럼 일상적 재해가 아니고 기후 변화에 따른 재난이라는 그런 인식 전환부터 좀 시급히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지금 첫 단추부터 지금 꿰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의 의지의 문제라고 봅니다. 지금 재해보상법을 제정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법과 제도를 정비해야 되는데 이것을 뭐 재해로 보지 않기 때문에 본인들은 별로 의미를 못 느끼는 거죠.
아, 네. 아.
예, 그래서 전혀 뭐 정치권도 마찬가지고요.
지자체 차원은 어떻습니까? 특히 전남도 같은 경우는 농업이 차지하는 비중도 좀 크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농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많이 기울인다라고 하는 민주당이 또 집행부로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좀 더 낫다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를 <laughs> 전개해 나가는 데 있어서.
예. 그런 부분은 일정 정도 인정을 합니다. 뭐, 인근에 있는 뭐 경상남도나 경상북도, 충청도 이런 지역에서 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좀 앞서 나가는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재정의 한계가 인정되는 것은 저희도 충분히 알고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법과 제도가 마련되지 않다 보니까 지자체가 할 수 있는 역할이 크진 않습니다.
아.
근데 이제 저희들이 이제 매번 이렇게 재해가 발생되고 재난이 발생될 때마다 전라남도에 요구하면은 이제 그런 핑계를 대는 거죠. 법과 제도가 없고, 그다음에 지방자치단체가 재정이 열악한데 할 수 있는 게 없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은 그런 부분에서는 보다 전라남도가 이제 가령 제가 이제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옛날 영암에 F1 경기장을 지었지 않습니까?
네.
그때도 농민들이 겁나게 반대를 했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가면은 골칫덩어리가 된다. 그때 거의 1조 원을 들여가지고 그 사업을 시행을 해가지고 결국은 지금은 거의 뭐 실용적이지 않고 적자로 지금 허덕이고 있는데요.
예, 예.
그런 데다 의문다 쓸 돈들을 바로 이런 데다가 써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재정이 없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재정을 써야 된다는 거죠.
그 전남도에 계신 분들은 아까 말씀하신 이 기후 재난에 따른, 그러니까 재난으로 인식은 하고 계시던가요? 말씀을 좀 나눠보면은.
아직 저희들 기자회견 할 때 이제 우리 과장님들, 막 계장님들이 많이 나오셨습니다. <laughs> 네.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아유, 전라남도 앞서 나가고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꼭 이런 거 하셔야 되겠습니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네.
이제 저는 그 모습만 보면은 뭔가 현재 그 수준이 어떤가를 저는 <laughs> 이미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군요. 거기서 이제 한 발 더 나아가서 사실 이런 기후 재난과 관련해서 국가 차원의 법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또 반드시 해야 될 일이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고민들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런 변화가 이제 우리에게 닥친 문제라면은 농업이 어떻게 생존해 나갈 것인가, 그리고 현재 생산성들을 어떻게 유지해 나갈 것인가, 이런 근본적인 대책들도 좀 세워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이제 핵심적인 부분을 이제 좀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제 농업을 지속하기 위한 시설 투자 부분은 일정 정도 많이 지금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농민들이 아무리 잘 생산을 해놔도 핵심은 가격이 안정이 안 되는 겁니다. 가격이 보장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마늘을 예를 들면은 마늘이 올해같이 기후 재난으로 인해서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 수확량이 급감해가지고 가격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정부에서는 이것을 물가를 잡는다는 핑계를 대가지고 TRQ로 무관세로 막 몇십만 톤씩 수입해버린 거죠.
아,
근데 반대로 이제 농민들이 좀 기후가 <laughs> 좋아가지고 풍년이 들었습니다. 가격이 폭락했을 때 정부에서는 나몰라라 그냥 대책이 없이 나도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은 농민들만 피해를 보는 게 아니고 소비자들은 국민들도 피해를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사과를 예로 들면은 한 개에 10,000원 사과다 그래가지고 난리 법석을 피워가지고 결국은 대형 유통업체들에게 한 300억 정도의 긴급 그 유통 그 자금을 지원을 해줬습니다.
네.
근데 결국은 농민들에게는 그 효과가 전혀 안 갑니다. 가격이 보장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매점 매석을 해가지고 대형 유통업체들이 사과 가격을 오히려 또 조정을 하는 거죠. 결국은 소비자들은 더 비싸게 먹고 농민들은 싸게 팔고 이런 구조가 계속 악순환이 되는 겁니다.
예. 아, 그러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할 수 있는 부분들도 많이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유통구조와 관련된 부분만 놓고 보더라도.
그렇죠. 맞습니다. 유통구조를 이렇게 농민과 소비자가 바로 1대1로 연계될 수 있는 이런 유통구조를 가져가면 되는데 여기에 대한 뭐 제도 개선이랄지 그런 인식들이 없다 보니까 뭐 전혀 개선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피해를 보는 것은 소비자와 농민들밖에 없는 거죠.
네. 이 곧 22대 국회가 개원하는데요. 이 22대 국회에 거는 기대도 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어찌됐건 간에 농업재해보상법을 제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요.
저희들이 이제 선거 시작되기 전에 민주당 특히나 이제 유력 후보들에게 정책 협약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내용으로 좀 함께 하자 했는데 좀 기대가 좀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22대가 출범하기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했던 유통관리법 안 했습니까? 양곡관리법 안 했습니까?
네네.
이것이 이제 재부의를 했습니다. 민주당이요. 단독으로. 근데 부의를 할 때 농민단체들이랄지 물어보고 어떤 내용으로 했으면 좋겠다. 저희들이 저번에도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왜 농민단체들이 의견을 물어보지?
네네. 저희 방송에서도 말씀하셨죠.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내용을 더 개악을 해가지고 그걸 다시 올렸습니다. 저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야, 22대 새로운 국회가 열려도 농민들에게는 얼마나 큰 희망이 보일까 참 좀 걱정스럽습니다, 사실.
그렇군요. 예.
예.
걱정스럽다는 마지막 말씀을 듣는 게 저도 매우 좀 유감스럽긴 한데 어찌됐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 문제점들을 좀 지적하는 그런 인터뷰 기회를 좀 자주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전국농민회 광주전남연맹 윤일권 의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을 활기차게 열어드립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지역 뉴스를 분석해보는 시간 뉴스 브리핑입니다. GBS 뉴스 차범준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최근 열린 여수 거북선 축제 40만 명 인파가 몰려서 성공적인 개최다라는 평가도 있지만 이 축제 야시장 설치에 대해서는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 이런 지적이 나온다고요.
네, 최근 전국적으로 각종 축제장에서 과도한 야시장 음식물 가격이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여수시에서 추진하는 각종 축제장에서의 불법 야시장 개설이 근절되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수시의 경우 축제가 열릴 때마다 불법 야시장 개설과 관련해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행정기관의 강력한 법 집행 의지 부족으로 근절이 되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역 일부에서는 지금 상황에서 지자체나 축제추진위원회가 처음부터 축제장에 야시장을 개설하지 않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라는 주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축제장의 야시장 개설 방식은 축제추진위원회가 입점 상인이나 단체들로부터 특정 공간을 임대하는 조건으로 비용을 받고 여수시가 야시장 개설을 허용하는 방식으로 진행돼 왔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관행이 불법 야시장 개설과 높은 음식값이 원인이 되고 있다는 지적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축제장에서 음식물을 즐기는 이런 축제 문화가 바뀌지 않는 한 이 근본적으로 야시장을 개설하지 않는 거 쉽지는 좀 않아 보입니다.
네, 불법 야시장 개설과 관련한 갈등은 지자체가 불법 야시장 개설에 사실상 손을 놓고 있다가 최근 단속을 강화하면서 그동안 큰 마찰 없이 영업을 해온 야시장 상인들이 반발하고 있는 양상입니다.
이번에 야시장 철거 과정에서 물리적 충돌까지 발생한 여수 거북선 축제 야시장 개설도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여수시나 축제보존회가 5천만 원을 받고 이순신 광장의 야시장 개설에 대한 허가를 내준 것이 원인 중 하나입니다.
네.
지역에서는 일부 상인들이 허가 범위를 넘어 야시장을 설치하면서 발생한 문제지만 지자체나 축제추진위원회가 돈을 받고 야시장 개설 허가를 내주게 되면 야시장 음식물 가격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적 문제를 갖고 있다며 처음부터 아예 축제장에 야시장 설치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지역 주민들은 축제보존회가 축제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야시장 운영자로부터 돈을 받는 것 자체가 문제의 출발이라며 축제장은 음식물 판매 없이 축제 본연의 프로그램만 진행하고 관광객들은 시내에 나와서 이 음식물을 취식할 수 있도록 축제 시스템을 바꿔야 한다는 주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여수시가 도로 확장을 추진하면서 도로에 심어져 있는 메타세쿼이아 나무를 벌목하기로 해서 논란이 일고 있다고요.
네, 여수시가 여수 만흥에서 오천 간 도로 확장 공사를 추진하면서 이 망양로 도로변에 이 가로수로 식재돼 있는 이 메타세코이아의 수십 그루를 베어내기로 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도로 공사를 진행하려면 해당 가로수를 불가피하게 베어낼 수밖에 없다는 입장이고 지역 일부에서는 이 나무의 보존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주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공사로 벌목 위기에 놓인 해당 수목은 만흥에서 오천 이 망양로 2차선 도로 양쪽에 심어진 메타세코이아 나무인데요. 총 222그루 정도가 심어져 있는데 이 공사 구간에 해당하는 나무는 118그루로 이 중 67주 정도가 이 벌목 위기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네.
여수시는 새 도로 구간에 포함되지 않은 메타세코이아 나무는 그대로 두고 이 포토존 설치 등을 통해 시민이 이용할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보존한다는 계획인데 이 도로 공사 구간에 포함된 일부 수목은 베어낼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해당 수목은 수령이 40년 이상으로 생장이 빠른 이 메타세코이아 나무의 특성상 나무 높이가 15m에 이르는 거목으로 성장했는데 여수시는 산림과 가로수위원회의 사전 심의를 거쳤고 해당 구간의 수목을 베어내기로 했다는 입장입니다.
이 다른 방안은 전혀 없는 건가요?
네, 여수시가 추진하고 있는 만흥 오천 도로 확포장 공사는 올 1월부터 오는 2027년 1월까지 도로 길이 780m, 폭 21m로 총 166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된다고 합니다. 여수시는 해당 구간의 메타세코이아 나무를 모두 벌목하는 것으로 방침을 정했지만 지역 언론이나 시의회 등에서 살리는 방안을 고민해야 된다는 지적이 나와 최대한 살리는 쪽으로 방향을 고민하고 있다는 입장인데 여수시의 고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일부 수목은 벌목이 불가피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네.
메타세코이아 벌목과 관련해 지역 일부에서는 현행 2차선을 그대로 보존하고 새롭게 4차선 선형의 도로를 개설하거나 또 인근 지역에 별도의 군락단지를 조성해 수목을 옮겨 심는 등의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네.
또한 여수시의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정신에 나무를 베어내는 것이 반한다며 시민공청회가 필요하고 수목 벌목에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지역 일부의 이 같은 반발에 대해 여수시는 해당 메타세코이아 수목은 지름이 50cm 이상으로 비용을 들여 나무를 옮겨 심어도 대부분 죽을 가능성이 높고 또 이 옮길 장소도 마땅치 않아 지금으로서는 벌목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GBS 뉴스 차범준 기자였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고흥군이 무연고 사망자에 대한 장례와 유품 정리 지원에 나섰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무연고 사망이란 사망 후 연고자를 찾지 못한 경우를 뜻하는데요. 연고자가 아예 없거나 연고자를 알 수 없는 경우, 연고자가 있지만 사회 경제적 능력이 부족하거나 이 가족관계 단절 등 다양한 이유로 이 시신 인수를 거부하거나 기피하는 경우까지도 모두 포함됩니다. 최근 무연고 사망자는 매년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지난해에는 무려 5천 명을 넘긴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이들 중 70%는 연고자가 있어도 시신 인수를 거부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네네.
최근에서야 지방자치단체가 이 무연고 사망자에 대한 장례를 지원할 수 있도록 명시적인 규정을 두는 장사법 개정안이 지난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고요. 이 고흥군에서도 무연고 사망자 공영장례비 지원에 이어서 이 무연고 등 고독사 가구 유품정리 사업에 새로 나섰습니다.
어떻게 한다는 건가요?
먼저 무연고 사망자 공영장례 지원 사업은 연고가 없거나 연고자가 시신 수습을 거부하는 경우, 그리고 연고자가 장례를 치를 능력이 없는 경우에 장례 비용을 최대 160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건데요.
예.
이 고흥군에서는 지난해 6명이 지원을 받았는데 올해는 현재 벌써 5명이 지원을 받아서 지속적으로 그 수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
무연고 등 고독사 유품 정리 사업은 전문 청소업체를 통해서 유품 정리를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주변 이웃들과 임대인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고인의 삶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추진하게 됐다고 합니다. 고흥군 주민복지과 희망복지팀 신정희 팀장의 말을 통해 좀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가족 및 주변 사람들과 단절된 채 살다가 홀로 사망한 취약계층의 경우에 장례 및 사후 유류품 처리 등의 문제가 발생되는데, 예전에는 마을에서 장례를 대신 치러주는 경우가 있었지만 1인 가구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요즘에는 그러한 미덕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사망 후에 방치되는 유품과 악취 등으로 임대인의 불편이 가중되어 실제로 임대가 필요한 대상자들의 주거 마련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월세 등 임차 가구 중에 가족 및 주변 사람들과 단절된 채 생활하다 홀로 사망한 경우에 이웃 주민들의 불편은 물론 임대인에게도 큰 부담이 되어 왔는데 이번에 전문 청소업체를 통해 유품을 정리하고 고인의 생전 거주지의 유류품을 처리, 그리고 또 특수 청소와 소독 등으로 고인의 삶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가구당 최대 150만 원까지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난달 29일에는 한 월세주택에서 생활하다 병원 치료 중에 사망한 무연고 독거노인 가구에 공영장례 지원과 함께 첫 유품 정리가 이루어졌는데요. 이전에는 이런 거주지의 집기류랑 유품 등을 처리해야 하는 문제가 좀 발생하더라도 자원봉사자나 민간기관 등의 도움으로 처리할 수밖에 없어서 이후 주민들의 불편은 물론 임대인에게도 큰 부담이 됐다고 합니다.
네.
이런 사업을 통해서 이번에 그런 불편을 해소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첫 유품 정리에 참여한 전문 청소업체 대표와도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김승배 씨의 말입니다.
돌아가신 분들이기 때문에 많은 물품을 이제 정리해야 되는데 거의 안에 있는 내부 물건들을 전부 다 이렇게 빼서 이제 폐기 처리하고 또 이제 청소하고 또 이제 소독하고 그래서 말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계속 물건을 쌓아놓기 때문에 그런 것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우리가 많이 이제 쉽게 말해서 상당히 냄새도 많이 나고 환경도 좀 지저분하고 그러다 보니까 청소업체 우리 입장에서는 다른 일반 청소업에서는 많은 좀 어려움이 있죠. 그런 게. 그걸 그대로 방치해버리면 그 집도 이제 솔직히 오래되면 폐가가 되는데 이걸 또 치려면 이제 자녀분들 왔을 때는 상당히 힘들 것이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주민들이 봐도 깨끗하게 정리해주면 아주 제가 봐서는 좋고 이것을 치워버리면 이웃들도 상당히 주민과 동네 분들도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고흥군의 향후 계획도 궁금하네요.
네, 고흥군은 올해 4월 기준 1인 가구가 전체 가구의 약 53%를 차지하고 있고 이 노인 가구 역시 전체 인구의 이 44.8%에 이르는 만큼 앞으로도 사회적 고립 가구가 발생하지 않도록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확대한다는데요. 계속해서 신정희 팀장의 말 들어보시죠.
우리 군에서도 22년 12월에 고흥군 사회적 고립가구 고독사 예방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고 고독사 예방 및 사회적 안전망 구축을 위해 부단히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고흥군에서는 고독사 고위험군 및 은둔형 외톨이 실태조사를 했었는데 각각 46명, 16명의 대상자가 확인되었고 이 중 상당수가 질병이나 실직 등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장년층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들에 대한 지원 방법도 지속적으로 찾아볼 계획입니다.
그동안 각 지자체에서 좀 개별적으로 공영장례나 이런 것들을 지원하다 보니까 이런 지원이 제각각이었는데요. 최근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는 무연고 사망자가 새로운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만큼 이들의 삶이 어땠는지 또 가족관계와 사회적 관계는 왜 단절됐는지 구체적인 실태 파악을 통한 근본적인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